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EQ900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2025년 10월 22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210대의 EQ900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EQ900 3.8 가솔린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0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11만 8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엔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시스템 잘 작동되고 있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기스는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6년식에 11만 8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EQ900 3.8 가솔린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 2,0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EQ900 3.8 가솔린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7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2만 8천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8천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12만 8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around view 시스템 잘 나오고 있고요. 뒷좌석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8년식에 12만 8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EQ900 3.8 가솔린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 2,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EQ900 3.8 가솔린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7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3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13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walk-in 버튼, 뒷좌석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8년식에 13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2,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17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2만 2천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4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2만 2천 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지만 보조석 뒷도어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12만 2천 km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키는 3개, 2개의 키와 카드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잘 작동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썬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 듀얼 모니터 추가되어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에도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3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17년식에 12만 2천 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2,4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EQ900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